자, 차 구경 한번 해보시겠습니다.
네, 벨로스터 N하고 일 점 육 모델하고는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딱 봤을 때.
제 눈에 딱 들어오는 건 요 빨간 띠.
아, 요 포인트.
예, 예, 빨간 띠가 포인트로 들어와서 이게 어, 일반 모델의 경우는 이 바디 칼라하고 얘하고 같았어요.
네. 네. 네.
그래서 저는 이 모양이 되게 싫었어요.
음.
좀 뭐, 이 모양이 좀 뭐라 그래야 돼? 진짜, 진짜 메기 주둥아리 같고, 예.
<laughs> 네.
뭐 고래가 막 입 벌리고 있는 모습 같았는데 요게 요렇게 빨간 게 샥 들어와 놓으니까는 그나마 이렇게 뒤에서 보면은 조금 뭐라 그럴까, 좀 밸런스가 잡히는 느낌, 밸런스가 잡히고 거기에 이제 액센트가 들어간 느낌?
네. 네. 음.
저는 이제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뭐 제가 볼 때도 그게 포인트인 것 같아요. 전면부에서는 다른 건 없고 그거랑 요 배지, N 배지, 고성능 배지.
네. N, 예. 예, 이게 이제 앞으로 그 비엠더블유 M처럼 그 그런 고성능의 상징이 될지는 이제 지켜봐야 되겠지만은, 예.
네. 그쵸. 요게 거북이 모양인데 원래 약간 옛날 일 세대 모델이 거북이였어요, 완전.
네. 아, 저 지금도 거북이 같아요.
근데 지금은 닌자 거북이.
아, 닌자 거북이.
그때는 거북이, 지금은 닌자 거북이.
예. 그렇죠. 그때보다 싸움을 좀 잘하니까.
네.
예.
지금 그렇게 됐고, 전면부에서는 큰 특징이 없고 사이드로 와도 저 사이드 스커트 보시면 이게 참 명칭이 저희도 이게 외우기 어려워요.
예. 예.
사이드 스커트. 뭐 다른 데 뭐 어떻게 다르게 부르고 하는데 N이라고 이렇게 음각이라 해야 될까?
그렇죠.
좀 뭐라고 해야 될까?
그죠. 음각, 음각을 파놨죠. 예.
살짝 해놓고 옆에 빨간색으로 이제 조금 근데 이 레드를 왜 자꾸 넣나요?
예.
보니까 이 레드가 좀 이렇게 강렬한 느낌이 있잖아요.
예.
나 잘 달린다.
그렇죠. 액센트예요. 그리고 이게 이제 앞에서 보시면은 연결성이 있어요, 이게.
네.
저 이 레드, 그 사이드 스커트 그 레드가 이 앞에 그 범퍼랑 그릴로 오는 그 액센트하고 연결이 돼 있어요.
음. 어, 위치가 맞네요, 다.
예, 예. 그 연결성이 있어요.
오, 음.
그런 부분은 어, 괜찮은데 하는 이제,
요 측면에서 봤을 때 알 수 있네요. 전면에서 못 모르고.
네, 이렇게 딱, 예, 사십오 도로 보면 이게 딱 연결이 돼 있잖아요, 그죠?
네. 그리고 힐. 힐이 이게 제가 알기로는 벨로스터 전용 N 힐, 투톤 힐.
예, 전, 예, 전용 휠이에요. 예, 투톤 휠이고 이게 무게는 꽤 나갔던 걸로. 그때 그 남양연구소에서 뭐 무게까지 뭐 공개했었는데 십사 킬로그램인가?
음.
무게가 가벼운 휠은 경량 휠은 아닌데 경량보단 강성이거든요.
네. 네.
예, 어차피. 그래서 그렇게 한 것 같고, 이 타이어가 피제로예요.
네.
피렐리 피제로.
음.
이거 아주 유명한, 유명한 타이어거든요.
네, 많이 들어봤습니다.
예, 근데 여기, 여기 보시면 이제 에이치엔이라고, 예, 마크가 찍혀 있습니다.
써보지 못했고. 에이치엔. 네.
이거 벨로스터 전용입니다. 현대 N 전용 타이어입니다.
아. 같이 합작해서 만든 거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피렐리에다가 주문을 해가지고 주, 피렐리에서 뭐 이게 원래 피제로 이 모델은 원래 있는데 예, 이제 이, 이 벨로스터 N을 위해서 새로 이렇게 만들었다고 하더라고요.
어. 네. 네. 네.
그래서 이렇게 그 레터링을 찍어주는 겁니다. 에이치엔이라고.
원래 근데 원 피렐리가 더 비싸지 않나요?
피렐리 피제로는 원래 굉장히 비싼 타이어예요.
네. 그리고 뭐 측면에서는 똑같아요, 디자인.
뭐 특이하죠. 저쪽에는 one door, 이쪽은 two door.
네.
그래서 이쪽은 이제 그, 그 조수석 쪽은 승객석은 뒤에도 뒷문을 열고 사람이 앉아서 탈 수 있는.
네.
아이고, 아이고, <laughs> 얼굴이 안 보이죠 지금.
힘드신 것 같은데요? 네. <laughs> 힘드신 것 같아요.
네, 뭐 그래도 어쨌든 들어는 갑니다. 제가 좀 허리가 길어서 헤드룸 안 나옵니다.
네. 네.
그리고 뭐 legroom도 거의 안 나옵니다. 짧은 다리라도. 근데 물론 앞에 이제 큰 사람이 앉아, 앉았기 때문에 좀 그건 건 있는데 공간은 별로 없어요. 이거는 뭐 성인 남자가 뒤에 앉아서 갈 수 있는 그런 차는 아니고요.
음.
어쨌든 스포츠카가 뒷자리를 타기가 불편한데 이거는 예, 뒷자리를 편하게 탈 수 있도록 이렇게 설계를 했습니다.
그렇죠, 대부분이. 근데 이 차가 전면부랑 사이드는 특징이 없는데 아까 모두의 의견처럼 후면부가 완전 달라요.
네, 그렇죠.
네.
예, 달라졌어요.
확실히 그 아래 보시면은 배기구가 이 가변 배기다 보니까 양쪽으로 뺐잖아요.
예, 양쪽으로 폈고 이 사이즈 보세요. 이거 지금, 지금 제 주먹이 들어가잖아요 지금.
어우. 소리가 그래서 그, 그렇게 나는군요.
그렇죠.
아까.
예. 뭐 소리도 소리고 이거 뭐 이거 보고 이제 아 이게 영어로는 이게 단어가 있어요.
네.
그 뭐 무자비하게 생긴 뭐 그렇다는 단어거든요. 이게 좀 그렇게 좀 사람 좀 왜 속된 말로 속 죽이게 생긴 험상궂게 생긴 그런 모양입니다.
어. 네. 네.
여기다 이렇게 그 핀까지 달아놓고 이렇게 디퓨저라 그러죠.
음. 네.
그래 놓으니까는 이 이거 자체가 뭐 지금 그때 그 부사장이 갑자기 이름이 생각이 나네. 알버트 비어만 부사장 부사장 얘기가 cornering rascal, 코너링 악동이라 그랬죠.
네. 네, 맞아요.
아, 악동 같이 생기지 않았나요, 이거 진짜?
맞아요.
못생겼어요, 아주.
<laughs> 아주 말 안 듣게 생겼죠.
말, 아, 말 안 듣고 아주 싸움 잘하고 못생겼는데 잘 달려요.
네. 재밌는 거 하나 알려드리자면 일 점 육에 스포일러가 없잖아요. 그래서 요즘에 이 스포일러 다이 열풍 부품을 따로 사서 요거를 이제 다이하는 방법 올리는 사람도 있고 혼자 못 다니까 달아달라는 사람도 있는데 모비스 같은 데서 팔잖아요.
아, 예. 아, 동호회에서 요걸 따로 사가지고 통째로. 예. 네. 예. 그렇죠.
이거 따로 사서 일 점 육에 달아요, 지금 다.
아, 예. 아, 이거를.
예, 열풍.
그, 결국은 이제 나중에 범퍼도 바꾸고 막 이것도 달고 이제 그러겠네요, 이제.
네, 근데 이제 백이구 때문에 안 될 것 같아요. 왜냐면 백이구가 그건 가운데에 있어요.
<laughs> 아, 그렇죠. 아, 범퍼는 안 되겠구나.
이건 양쪽으로 듀얼로 돼 있지만 가운데 싱글 트윈으로 돼 있기 때문에 아마 그건 좀 어려울 것 같지만 어쨌든 제일 큰 특징은 스포일러입니다.
예, 예. 아, 아, 예, 예. 네.
자, 이건 좀 우리 장비가 꽉 차 있지만 어쨌든 트렁크 공간이 있습니다.
근데 이런 약간 해치백 스타일이 은근히 좀 뭔가 작아 보이는데 많이 들어가요.
예. 일단 이 의자를 제껴 놓으면은, 예, 어마어마한 공간이 생기기 때문에.
장난 아니죠. 여기 때문에 그래요. 특히나 이 위에 공간 있잖아요.
예, 예.
이게 트렁크는 안 되는데 이 해치백하고 스포츠백 스타일은 이거 딱 제끼면 많이 들어가요, 진짜.
맞아요. 예. 네. 예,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뭐 무난하게 패밀리카는 아니지만 일, 이인용 차 또는 아이가 좀 작으면 탈 수 있는 차, 세컨 차 등등으로 괜찮을 것 같아요.
예. 그렇죠. 예. 뭐 실용성은 분명히 이건 검증받은 차예요, 사실.
네, 승차감 빼고.
그죠? <laughs> 뭐 승차감은 뭐 기대하면 안 되겠죠.
<laughs> 네,
이쪽은 이제 아까 조수석 쪽과는 달리 이제 문짝이, 예, 하나만 있는 전형적인 그 쿠페 스타일입니다.
원도어.
어라? 아, 누가 여기를 긁어가지고 그냥 뜯, 뜯어졌네요. 네.
어, 저희가 그런 거 아니잖아요.
네, 저희가 그런 건 아닌데요.
<laughs> 네.
여기서 이제 요 벨로스터의 속살이 나옵니다. 이거 보세요.
네.
같은 바디 칼라예요.
네.
테이프 붙였어요. 네, 이게 그냥 따로 뭐 칼라를 칠하거나 뭐 덧댄 게 아니고 이거 테이프 붙인 거예요.
어, 네. 왜 그랬을까요?
모르겠어요. 이거 테이프 붙이려면 이거 돈 더 들 텐데. 이거 보세요. 테이프, 테이프 붙이지 뒤에 보세요.
어, 왜 그랬을까?
<laughs>
<laughs>
이거 완전히 그 무슨 저기 wrapping 가게에서 테이프 뭐 잘, 잘했네요. 딱 이쁘게 잘 잘라가지고.
네.
예.
이런 차 타는 사람들이 잘 이렇게 기스내니까 그런 용도일까요?
글쎄요. 예. 이거, 이건 좀 의외인데요. 우연히 발견한 건데.
네, 그러니까 지금 까졌는데 색깔이 그대로 나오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이, 요 칼라였다는 거예요. 예.
어,
그리고 여기를 이제 같은 칼라면은 좀 깨니까, 예.
네.
칠을 했네. 아, 칠을 한 게 아니고 <laughs> 테이프를 붙였네. wrapping을 했죠, 그러니까. 예.
그쵸, 그쵸.
어, 그 정도? 그리고 제가 그냥 운전석에 그냥 한번 앉아볼게요. 아, 운전석 뭐 나중에 드라이빙 리뷰는 제가 따로 할 거니까 이건 수동입니다. 그래서 수동기어 있고 여기 클러치 있고, 뭐 저 오랜만에 진짜 좀 <laughs> 아주 살맛 나게 좀 운전을 하고 있습니다. 드라이빙 포지션은 똑같아요. 기존 그 벨로스터하고 똑같은데 시트가 이게 완전히 구, 그 구속 의자예요.
네. 요거 특징이 있네요. 예전에 수입차들이 이거 많았잖아요.
바디 칼라, 예, 예, 바디 칼라랑 맞춰주는.
컬러를 맞춰주는 거, 벨트랑. 이게 현대가 안 됐는데 어느 순간부터 이, 이걸 하고 있더라고요.
예. 지금 이게 딱 묶어버리면요, 저 완전히 그 결박당한 느낌이에요. 예, 딱 어깨까지.
음, 되게 일체감 있네요. 이거 일, 일단
예, 완전 잡아주는 느낌. 그리고 드라이빙 포지션은 그냥 예술입니다, 진짜.
봤을 때 핸들 모양도 스티어링 휠 딱 좋아요, 느낌이.
네.
예.
이제 뭐 사-, 어떤 사람들 여기 D컷 왜 안 했냐 뭐 그런 사람들도 있는데, 그 비어만님은 D컷을 싫어하더라고요.
예. D컷이 멋있지만 이게 핸들링 돌릴 때요, 그렇게 편하지 않아요.
예. 예. 네. 글쎄요, 그렇, 그렇더라고요. 저도 써보니까.
네, 전 해봤는데 저는 그렇더라고요.
예. 그래서 D컷을 고집 안 하고 원형을 고집한다 그러더라고요.
네.
M, M 시절부터.
네.
이게 지금 사실 핸들 모양이 M하고 거의 비슷하게 생겼어요.
네. 음.
예.
그 근데 제가 보니까 왜 그 개발자들이 옮기면 차가 비슷해지는지 알았어요.
예.
그 번외 얘기지만 포드 익스플로러가 레인지로버랑 비슷하잖아요.
예. 그렇죠.
그 개발 그 디자이너가 그걸로 간 거라고 하더라고요.
아.
그래서 디자인하고 나니까 익스플로러가 레인지로버랑 비슷한 거예요.
아.
근데 이것도 알버트 비어만 씨가 오면은 어딘가 모르게 비엠더블유의 디엔에이가 당연히 생겨요.
비엠더블유스러워지는. 아, 예. 예, 그 뭐 승차감이라든지 핸들링이라든지 사실 저도 비엠더블유를 타봤으니까 그런 부분은 지-, 많이 느꼈거든요.
네. 네. 그쵸. 음.
그래서 역시 이제 그런 게 다 따라가는구나.
그러면 여기서 문제 하나. 지팔공이 내년에 나와요.
네.
근데 예전 지팔공이 요거 좀 먹은 이유가 너무 물렁서스예요.
예. 그렇죠.
근데 알버트 비어만 씨가 오고 나서의 지팔공이 처음 나오는 거란 말이죠.
그렇죠.
그러면 비엠더블유 느낌이 좀 날까요?
기대하셔도 될 겁니다. 아, 아니, 저 지칠십만 해도 벌써 달라졌잖아요.
어. 근데 성격이 약간 다르잖아요.
지칠십, 예, 그렇죠. 그렇긴 한데 지칠십이 그래도 그걸 했으니까 아마 많이 달라졌을 겁니다.
예. 예. 네.
기대하셔도 한 대 뽑으시죠.
아.
<laughs>
어, 지팔공 제가 하나 저거 팔고 하려고 했더니 아버지가 그 아저씨 타는 차라고 하던데.
예. 아저씨잖아요.
<laughs> 전 아직 총각이라서. 네.
<laughs> 자, 오늘 디자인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뭐
그러면 이, 어, 총평 내려주시죠. 디자인 총평.
디자인, 디자인 총평이요? 아, 못생기고 싸움 잘하게 생겼어요.
네.
음, 어떤 것 같아요?
어, 솔직히 해치백은 다 그래요.
네.
그냥, 어, 말 안 듣게 생긴 뺀질이.
<laughs> 예.
네. 하지만 뭐 운전할 때는 생긴 것만 그렇군요.
아, 운전할 땐 말 잘 들어요. 예, 예. 예, 생긴 것만. 수고하셨습니다.
네.
자, 벨로스터 N 엔진룸을 까봤습니다.
네.
뭐가 달라 보이죠?
꽉 찼어요.
아, 그죠.
아, 아예 그냥 뭐 비집고 들어갈 틈도 없을 정도로 꽉 찼어요.
예. 천육백 씨씨짜리 차에 이천 씨씨짜리 엔진을 넣으니까 이런 결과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일단 뭐 까보면은 뭐 똑같아요. 이거 기존의 그 세타 엔진, 세타 투 엔진 터보인데 이제 공간이 없다 보니까 지금 터보 차저가 위에 이렇게 바짝 올라와 있, 있어요.
네. 아.
보통 이렇게 밑에 좀 내려가 있지 않았었나요? 다른 차들 보면.
그쵸. 그리고 열 때문에도 저기 방역을 해놓은 건가요?
네, 방열판을 당연히 이렇게 해놨고요.
그쵸. 네.
그리고 나머지는 다 비슷합니다. 여기 이제 고압 펌프 있어서 여기 이제 스폰지 대놨고, 또 그 주변에 또 스폰지 대놨고, 그리고 이제 터보 차저를 통해서 이제 압축이 돼서 앞에 인터쿨러를 통해서 식혀가지고 다시 앞으로 와서 일로 들어가는 방식 똑같습니다.
네. 음. 네.
직분사 방식이고요.
네.
근데 이제 이게 터보 압력 세팅 그런 걸 좀 달리해서 이백오십 마력, 이백칠십오 마력 두 가지 세팅으로 나온 게 이제 차이점이고요.
네. 음. 네.
나머지는 뭐 크게 다른 게 없습니다. 진짜 엔진, 엔진룸이 빈틈이 없네요.
사고 나면 어떻게 될 것 같아요?
보통 요즘 차들은 사고 나면 이렇게 엔진이 밑에 떨어지게 다 설계를 하니까 엔진이 실내로 밀고 들어오는 일은 아마 없을 겁니다.
네. 음. 그쵸.
예. 지금 이쪽으로 보시면은 보통 이제 여기로 보면은 이제 빈틈이 있어가지고 아, 여기에 이제 미션이 있습니다. 뭐 이렇게 저희가 설명을 드리는데 이건 뭐, 예.
보이지가 않아요.
뭐 들어갈 여지가 없습니다. 지금 뭐 빈틈이 없어가지고 이거는 <laughs> 그냥 밑에서 뭐 올려다보는 방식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이거 일단 다시 덮고요. 이제 차를 그냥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굳이 특징이라 따지면 여기 N을 넣어줬네요.
아, 예.
네.
N 터보
네.
네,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이거 리프트를 올리다가 중간에서 멈춘 이유가 이 휠 좀 보여드리려고 멈췄어요.
네. 음.
이게 이제 여기 지금 N 마크가 선명하게 새겨진 그 벨로스터 N 전용 캘리퍼인데 이게 사실은 케이 파이브용이에요.
네. 네.
케이 파이브 이제 소나타 터보의 그 대용량 브레이크가 있어요.
음. 네.
전륜 이제 삼백삼십 밀리미터짜리 디스크 큰 거.
음.
그걸 넣고 이게 one piston 캘리퍼예요. 그러니까 뭐 포피 그런 것도 아니고. 그리고 대신에 이제 패드를 아주 그 마찰력이 강한 패드를 넣었다 그러더라고요. 이 패드 값만 십팔만 원이래요.
음.
보세요. 디스크 다 갉아먹었죠 지금. 만져보세요.
네.
게다가 지금 분진이 벌써 장난이 아닙니다. 이거 오늘 세차해가지고 나온 차가.
분, 어우, 분진 옛날에 아우디 보는 줄 알았어요.
예. 그러니까 비싸고 브레이크 잘 서는 차는 이렇습니다.
그러니까요.
예. 이게 이제 그 퍼포먼스 브레이크입니다. 이거
요즘에 휠은 이 투톤 휠이 유행인가 봐요.
그렇죠.
네.
어우, 휠도 엄청 더럽네. 이거 <laughs> 오늘 지금 세차하고 지금 주행한 지 얼마 되지도 않았거든요.
네.
이제 이 브레이크를 뒤로 하면서 이제 하체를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 서스펜션부터 볼까요?
네.
Lower arm입니다. 어? 알루미늄 어디 갔어요?
디귿자로 접어놓은 게 강성 확보인가요?
예.
그게?
뭐 그렇죠. 강성확보인데 이거는 그냥 스틸이에요.
네. 네.
철이고 혹시 녹날까봐 여기다가 그래도 이렇게 튀지 말라고 뭐 이렇게 카바를 붙여놓았습니다.
네. <laughs> 아, 카바였구나.
예.
네.
그리고 이제 여기 위에 보면은 여기 이제 허브, 여기 허브 캐리어.
네.
요거는 그래도 알루미늄으로 해놨어요. 근데 그거 외에는 뭐 특이한 게 없어요.
음.
그리고 이제 이쪽에 이건 이제 트랜스미션 마운트. 그래서 여기 이게 수동 변속기거든요.
네.
예. 위에 보면 이제 그 케이블하고 기어를 바꿔준 케이블과 이제 클러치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똑같아요. 엔진은 이제 여기 위에 있고, 오일팬이 있고.
네.
자, 뒤로 한 칸 더 가보시죠.
네.
이게 subframe이거든요.
네.
그 현대가 자랑하는 H subframe이라고 하는데 우물정자가 아니고 그냥 일자 모양의 subframe인데 이게 그 일반 그 벨로스터랑 좀 특이점이 있어요.
네.
이 subframe이 이걸 달므로 인해서 이제 그 도로에서 올라오는 소음과 진동을 좀 흡수해주는 역할을 하거든요.
네. 네.
그러기 위해서 이제 이게 여기를 이제 마운트인데 연결 부위를 갖다가 원래 그 고무가 들어가 있어요.
네.
고무 부싱이.
네.
근데 그게 없어졌어요.
아무것도 없는데요?
예, 그냥 볼트로 박았어요.
음.
볼트로 박은 것도 모자라서 여기 보시면은 이거 브레이스라 그러죠?
네.
이거 이 브레이스를 더, 더, 더 붙였어요. 더 떼가지고 차에다 연결을 한 거예요. 이 말인즉슨 훨씬 더 강력하게 단단하게 서스펜션을 차체에다 연결을 했다는 뜻이에요.
음. 네. 음.
그래서 핸들링이 좋은 거예요, 이 차가.
그렇군요.
예, 이게 이거 완전 큰 차이입니다.
어.
예. 그러니까 보통 차들 이제 일반 벨로스터만 하더라도 아니면 아반떼는 물론이거든요. 일반 벨로스터는 여기 고무가 들어가 있었고, 그리고 여기에 그냥 이렇게 이렇게 세모 모양으로 그냥 하나 있었어요.
예.
보강대가.
음.
근데 이거는 지금 여기까지 가요. 그게 고무는 빼버리고.
음, 역시 가격 차이에서 뭔가 있긴 있군요.
이건 이제 약간 소음 뭐 안락함 그런 거보다는 이 차는 냅다 달려.
네.
아, 예, 예, 그거를 위해서 세팅을 한, 거, 한 겁니다.
강력하게 하체를 지지해주는.
이게 그냥 눈에 딱 보이네요.
네.
그리고 이제 이게 이제 배기고요.
네.
배기는 이제 그대로 뒤로 가는 거고, 이 차는 사륜구동이 아닙니다. 그리고 요즘 현대차 뭐 특징이죠. 이렇게 원가 절감도 하면서 커버도 씌우면서 undercoating 덜 뿌려도 되고 이제 예, 그냥 커버만 씌워놨습니다.
네.
요즘 데만 좀 조금 조금 뿌려놨고, 이 구조는 기본, 기본 그 벨로스터나 뭐 아반떼 스포츠, 뭐 소나타 다 가지고 있는 구조예요.
네. 네. 그러니깐요.
예, 그 멀-, multi-link 구조고, 여기는 앞에는 뭐 훅, 훅 튀는 거 <laughs> 안 해놨네요. 더 간단한 구조고, 여기도 보면 이제 차체에 부싱 없이 그냥 직결돼 있죠. 예, 고무, 고무 이렇게 붙은 게 있거든요.
음.
근데 없잖아요.
네, 그러네요, 진짜.
예, 직결이에요. 이렇게 돼 있고, 이제, 이제 고무 막아주는 건 이거. 여기 보면 이제 이게 부싱이거든요.
네.
이건 이제 trailing arm이라 그러는데, 여기 이제 이렇게 부싱으로 연결돼 있는데, 이 부싱을 특수 설계를 했대요.
음.
예, 예, 그 연구소에서 얘기해 주셨죠.
아, 저번에 한번 봤습니다, 그때. 네네네.
그래서 단단할 땐 단단하게, 그리고 소프트한 잔진동은 또 흡수해주면서. 그리고 여기도 캐리어는 알루미늄으로 돼 있고요. 캐리어만.
네.
예, 알루미늄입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그게 특이한 건 없어요. 그 스프링이 있고, 이제 쇼크 absorber가 있고, 이제 쇼크 absorber가 그 뭐라 그러죠? 가변식.
아.
예, 가변식 쇼크 absorber. 이쪽을 클로즈업 해주시겠어요? 동그란, 예, 저게 그 쇼크 absorber의 그 강성을 바꿔주는 그 컨트롤러입니다.
네. 전자식이니까 전류를 흐르는 양을 조절하나 보네요.
전자식이죠. 예, 예. 그리고 이제 밸브를 아마 조절을 할 거예요.
네.
그리고 이게 이제 마우라 배기구, 그 화재의 배기구입니다.
네.
이게 뭐, 뭐 어린애 팔뚝이 들어가겠는데 제 팔뚝도 들어가 있어요. 엄청, 예.
굉장히, 어우, 굉장히 큰데.
예. 한마디, 한마디로 이제 얘는 진짜 나는 좀 달려, 어, 함부로 하지 마. 이제 그걸 선언하는 차예요. 그냥 시동만 건물, 걸면 벌써 주변에서 막 사람들이 모여들 정도니까. 모여드는 게 아니고 저희 쫓겨날 뻔했어요.
네.
건물에서 시끄럽다고. 그래서 예, 평소에 이거 끄고 다녀야 되고.
끄, 끄고 다니셔야겠네요, 평소에.
하여튼 모든 거를 다 달리기에 초점을 맞춘 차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그냥 하체에서 고스란히 드러나고 있습니다.
네.
한번 달려볼까요, 이제?